여호와께서 그 온 땅 민족들을 머물러 두시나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아멘.
사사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사와 함께 하셔서 구원하셨다. 여호와께서 사사와 함께 하셔서 구원하셨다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자, 사사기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사는 어떠한 사람이었느냐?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이었다. 자, 이렇게 증거합니다. 십팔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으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자, 사사가 감당한 사역이, 사역과 역할은 무엇이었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사사들이 세워진 목적이었고 그들이 감당한 사역과 역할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성경적 개념으로는 의인이라는 말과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의인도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자, 의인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깨닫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다 치우쳐서 무익하게 된 자, 선을 행하는 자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반대로 이해를 해보면 의인이란 깨닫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과 함께 연합한 자, 하나님의 선을 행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이처럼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그에 따라서 선을 행하는 자가 의인이 되는 것처럼 이 구약시대에 나타났던 사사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일을 감당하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못하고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기보다 자신들의 욕망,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멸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하심으로 멸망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사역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시대의 사사기 말씀을 듣고 우리 가운데 적용을 해보면 누가 사사와 같은 자가 될 것이냐, 누가 의인과 같은 자들이 될 것이냐, 바로 성도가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성도, 거룩한 자로 불러주셨죠. 왜 불러주셨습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찾게 하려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하신 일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사사가 되는 것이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들이 되는 것이고 성도와 교회가 바로 이 사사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예배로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자들로 세우신 것은 그저 인생을 살다가 얻게 되는 우연한 행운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그 역할을, 그 일을 하나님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셔서 여기까지 나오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먼저 만나게 하시고 먼저 된 자로 살게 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이 어둠의 세상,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 패역한 세대에 너희는 그 와중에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아, 내가 바로 그 사사구나, 내가 바로 그 의인이구나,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구나, 이 사명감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오늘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럼 사사로서 감당해야 되는 역할은 무엇이냐면 부르짖는 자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중반절부터 보겠습니다. 십팔 절 중반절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셨다. 자, 이렇게 증거합니다. 세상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요, 압박을 당하고요, 괴롭게 당하고, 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사람은 힘들면 누구나 신음소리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도 모르게 아이쿠 하면서 아, 이거 힘들어 이런 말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더 힘들고 더 괴롭게 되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슬프고 우는 자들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의 시대, 애굽의 시대 때는 슬프고 고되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살펴보시고 친히 내려오셨지만 이제 그것을 통해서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직접적인 구원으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증거가 바로 모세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새로운 땅들을 차지하게 되었고요. 자, 그 땅 가운데 믿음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셨는데 여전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과 고통은 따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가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사의 명령, 의인의 이름으로 세우신 목적이 된다라는 거죠. 사람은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방식, 세상을 원망하거나 저주하거나 또는 자기가 생각하는 방식들로 회피하거나 도망가려 하죠.
그것에 맞서서 대응하거나 그것을 정복하여 다스려서 이기는 자가 되기보다는 부끄러움 가운데 숨거나 또는 엉뚱한 소문에 듣고 도망치는 자들, 지레 겁을 먹고 두려워하여서 겁을 먹고 숨는 자들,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거나 또 그들의 말씀에 복종하여 사는 자들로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괴로움이 있거나 괴롭게 하는 자가 있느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역할을 누가 하느냐? 바로 먼저 된 자들, 부르심을 받은 자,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되는 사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어려운 일이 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겠습니까? 라고 아버지께 구하는 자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 부르시고 특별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셔서 그로부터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고 힘을 얻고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신앙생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로서 감당해야 될 위대하고 아름답고 반드시 해야 될 사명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저께 한 권사님이 전화를 오후에 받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교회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한테 관심이 좀 있나 봐요. 저는 사실 모든 관심이 우리 교회밖에 없기 때문에 전 다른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심지어는 전에 사역했던, 어, 지나왔던 교회들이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쪽에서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전 굳이 들어가서 찾아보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속해 있는 우리 교회만 관심이 있기 때문이지요. 근데 우리 교회가 이제 주변에서 소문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예전에도 그런 소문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 교회 예전에 건축이 중단되어 가지고 뼈대만 있었을 때 사람들이 잘 안 보이니까 죽은 교회다라는 소문이 돈 적이 있었다고 했었죠. 그 소식을 듣고 속상해하면서 아파하면서 아, 그 어려운 시절이 있었구나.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더 이상 이제 죽은 교회라는 말이 듣, 듣지 않도록, 아무도 돌보지 않는 교회, 그래서 잡초와 쓰레기만이 마당에 무성한, 그래서 늘 불이 꺼져 있고 어둡칙칙하고 그 어떤 흉물처럼 느끼는 그 쓰러져가는 그런 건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생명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주변에서 우리 교회 가운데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뭐 이 교회가 팔렸다, 뭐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 이런 소문들이 아마 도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어, 저는 어, 이 기도하는 분들에게 기도 제목을 주시려고 더 이런 소식을 듣게 하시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그 사인이 있습니다. 뭐냐면 돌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가다 보면 교회가 전반적으로 좀 지저분해요. 관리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마당에 나가서 나물이, 나무들이 죽어 있는가, 풀이 죽어 있는가, 쓰레기가 나타나는가. 그러면 아, 이 교회는 돌보는 사람이 없구나. 그러면 점점 점점 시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언젠가는 팔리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우리가 이제 영국에 있는 교회들의 소식을 듣잖아요. 영국의 멋있는 교회, 오래된 교회, 전통적인 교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 교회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팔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술집이나 카페로 많이 바뀌었다고 하죠. 실제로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서도 있죠. 인천에 지금 되게 유명한 한 교회, 카페로 바뀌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이제 좀 아주 유명한 관광지 명소가 됐습니다. 그 교회의 목적은 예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교회가 세워졌단 말이죠. 그런데 예배하는 자가 점점 점점 줄어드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팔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영국 교회도 똑같습니다. 영국 교회도 예배자가 없고 이 운영이 안 되니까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이제 넘어가게 되는 것이고, 넘어가면 어떤 일을 벌어지냐? 건물을 예쁘게 지어놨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거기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가 아니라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춤추는 그런 희락의 장소, 즐거움의 장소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은혜를 구하고 말씀을 구하고 진리를 찾는 곳이 아니라 감각적인 쾌락을 추구하고 사람들의 목숨을 높이는 장소로 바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가는, 아, 교회의 불이 늘 꺼져 있는가, 또 관리가 안 되고 있는가, 더 나아가 예배가 줄어들고 있는가, 기도자가 없는가, 그럼 아, 저 교회는 머지않아 이제 망하겠구나, 이런 생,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교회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교회는 그래도 마당을 보시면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죽어라 청소를 하는 거예요. 굳이 플랜카드를 달지 않아도, 조명 화려한 조명을 달지 않아도 나무들을 가꾸고 또 마당들을 쓸고 하는 이유가 깨끗한 교회, 나간 집 같이 보이지 않기 위해서. 그런 자들이 있다면 그 교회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숫자가 적더라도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다면, 의인 한 사람이 지키고 있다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비록 작은 숫자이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을 가지고 이 제단들을 지켜나가면 결코 이것이 다른 목적으로 넘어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석천, 이 돌땅에 옥토라는 이름을 가진 교회를 세워주셨단 말이죠. 신명기 팔 장 십 절의 말씀에 그대로 구현해낸 예루살렘 성전을 모양을 그대로 구현해낸 그런, 그런 교회가 세상에 찾기 어려운데 우리 교회는 그 사명을 가지고 세워진 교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왜 성전이 세워졌는지, 우리가 어떤 일을 담당해야 될지 그렇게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이유는 잊지 아니하고 그걸 지켜내는 자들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들이 있다면, 또 그것을 돌보는 자들이 있다면 결코 무너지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찾고 구원한 자들이 교회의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물론 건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건물에 모여서 예배하고 모이게 힘쓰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찾는 무리들이 있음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게 하기 위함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새벽 기도회가 있, 있다고 하면 열심히 지켜내야 될 것이고요. 주중 예배가 있다면, 주일 예배가 있다면 그렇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지켜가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좋고 신앙이 좋은 사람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리고 그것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자들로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셨다는 그 믿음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이 믿음들을 우리가 잘 지켜나갈 때 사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될 것입니다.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할 것이다. 자, 사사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구원이 임하다가 사사가 죽으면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기도하는 자가 없으면, 예배하는 자가 없으면, 청소하는 자가 없으면, 지키는 자가 없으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과 똑같은 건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패역한 길이라는 것은 청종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죠. 최근에 이제 매스컴이나 이제, 이제 이런 인터넷 발달되다 보니까 자주 접하는 소식 중에 하나 뭐냐면 각 교회들마다 나타나는 안타까운 소식. 우리 교회 소식뿐이겠습니까? 어떤 교회에 있었는데 거기서 사람들끼리 서로 싸운대. 어떤 교회니까 그 목회자가 타락해서 그 교회가 무너진대. 어떤 교단에는 어떤 어려움들이 있대. 이런 얘기를 자꾸 들으니까 교회라고 하는 사람 또는 목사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사람들이 존경하고 그들에게 어떤, 어떤 이렇게 좋은 마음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잘못이라도 하는, 그러니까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말씀을 불신하여서 성도들 간의 불신을 조장하여서 교회의 그 연합하고 모이는 것들을 자꾸 무너뜨리려는 저는 사탄 마귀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세상의 소문에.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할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지켜지는 그 질서들, 우리에게 지키라고 주신 말씀들을 청종하여서 잘 지켜나갈 때, 세상과 구별된 모습들로 이걸 지켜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실 것입니다. 자, 지도자를 세워서, 사사를 세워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서, 또는 왕을 세워서 그렇게 감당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질서와 섭리가 그곳 가운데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왜 나이가 적은데, 나이가 어린데 존경하고 순종하느냐? 그 사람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잖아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며 은혜예요. 세상에서는 순종은 어떻게 하냐면 위계 질서로 나눠서 순종하게 해요. 또는 많고 적음, 그래서 어떤 규율과 법칙과 율법에 따라서 그걸 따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세상 방식대로 순종하는 방식대로 설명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서, 서, 교회에서는 그런 어떤 위계 질서에 대한 어떤 능력의 있고 적음 또는 어떤 학식이나 지위나 명예 어떤 그것으로 순종, 나이나 이런 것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따르신 그 질서 안에 순종하는 모습을 가르쳐 주셨단 말이죠. 실제로는 이 순종의 연습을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확장되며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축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성적으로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이죠. 말 잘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타고난 본성이 불순종으로밖에 타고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육이라는 걸 하는 이유가 불순종, 듣기 싫어하는 자들, 그들을 듣는 자들로 바꾸는 연습을 교육을 통해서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불순종하는, 그래서 사회에 대적하는 자들의 연합체를 뭐라고 하냐면 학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곳 가운데서 선생님들이 뭐합니까? 듣기 싫어하는 애들 앉혀서 듣게 만들고 연습시키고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게 본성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교회는 순종의 연습을 하기 위해서 모인 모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역할을 맡기면 그 역할에 순종하고 따르고 연합하는 것. 자, 이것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하나님의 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일을 누가 하느냐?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와의 손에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자, 여호수아의 손에 다 진멸했으면 차라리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 윗세대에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유명한 지도자가 있을 때 적들을 다 진멸해서 이런 싹조차 나타나지 않도록 완전히 깨끗하게 했으면 얼마나 평화롭고 안전한 세상이 되겠습니까? 근데 여호수아의 손에 다 넘기지 아니하고 그 잔재들을 남아놓으셨다는 거죠. 이방 민족들이 다 두었다는 거예요. 그걸 왜 두었냐면 여호수아가 다 깨끗하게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 누가 그 일을 해야 되냐면 사사들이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 믿음의 순종과 연습을 본인들 스스로가 감당하며 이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이제 허락하신 기회가 된다는 거죠. 위에서 다 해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존재가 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모범을 보였다면 이제 신앙을 극복하고 이기는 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일을 누가 해야 되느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보여서 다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목회자 한 사람이 다 모든 것을 다 하고 모든 걸 진두지휘해서 사탄 마귀를 다 처리하고 여기만 오면 모두가 다 낫고 다 은혜 가운데 사는 그런 모양이 아니라 본이 되는 자들이 있다면 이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사사가 되어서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사명자가 되어서 그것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기는 자들. 그래서 특별한 한 사람에 의해서 돌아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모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 말씀의 사람으로 바뀌어서 모두가 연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이 여호와를 도를 지켜 행하는 자들의 모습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분자들을 세우는 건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것이 한 사람만 한다면 한 사람만 세워서 그냥 운영을 하면 되겠죠. 그러나 이것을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또는 교사로, 봉사자로 세우는 것은 그것을 함께 나누어서 함께 몸을 이루고 각자에게 주셨던 그 일들을 정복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 기뻐하는 일을 감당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맡겨주신 이것을 단순히 어떤 신앙의 어떤 도구나 어떤 신앙의 어떤 이 어떤 그걸 영위하는 방, 어떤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름을 믿음으로 받고 감당하는 우리 사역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구하는 그 사명을 맡겨주신 일이 된다는 거죠. 나 한 사람이 기도해서 변하겠어? 아니요. 그 한 사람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고요. 내 한 사람이 순종하면 그 한 사람의 순종 때문에 이 교회가 믿음 가운데 견고히 세워지게 된다는 거죠. 누가 어떻게 한대, 누가 어떻게 한대 거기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내가 믿음으로 이 교회를 지켜가겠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임직식과 그 취임식이 있는데요. 임직과 취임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교회 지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자기 시간을 내고 자기 어떤 물질을 헌사하고 자기에서 다른 것들을 하라고 누가 그걸 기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평생의 신앙을 통해서 은혜 주시는 분들은 그 교회 지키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거죠. 장로로 세우는 이유는 뭡니까? 얼마나 교회를 잘 다스리고 운영을 잘하네 그게 아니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슨 일이 있더라 교회를 지키라는 거 아니겠어요? 권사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비가 오나 어떤 일이 있더라 그 기도의 자리에 지켜서 항상 기도하는 자, 새벽마다 밤늦도록 눈물을 흘리며 눈물에 그걸 흘리면서 기도하는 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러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를 지키기보다는 목소리를 내려고 하고 눈물로 기도하기보다는 자기 권위를 주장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목사들도 자꾸 자꾸 자기 욕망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어두움의 소식들이 많이 들려지는 그 안타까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을 사사로, 의인으로, 교회로, 성도로 부르셔서 구별되게 해주셨단 말이죠. 저는 옥토교회가 그 구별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목적도 똑같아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좋은 아빠, 좋은 남편, 좋은 목사 되는 게 모토라니까요. 다른 거에는 욕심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좋은 아빠나 아이들과 필요할 때 있고 또 가장 아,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떻게든 제가 이 교회를 잘 지키고 가장 아름답게 잘 가꾸어서 잘 물려주겠습니다. 이게 목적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성전 모양만 아니었어도 이런 생각 못했을 텐데 이 교회는 저는 역사적 가치가 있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잘 지켜내라고 이것이 저희가 이제 육십삼 년 설립 기념주일을 맞는데요. 백 년, 이백 년 잘 지켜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잘 가꾸어져서 세상이 다 달라져도 이 석촌동 그 공원 바로 옆에 있던 그 교회, 오랜 시간이 지나도 혹시 이 교회를 지나다 맞다, 내가 어렸을 때 교회했던, 기도했던 그 자리다. 가끔씩 그 자손들이 이렇게 찾아오셔서 가끔씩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 어머니가 여기서 기도하는 권사님이셨거든요. 지나가다가 생각나서 왔습니다. 아, 여기서 이 자리에서 기도하셨군요.
이것이 바로 이 역사를 만드는 현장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그 목적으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사는 옷니엘이다, 뭐 누구다, 누구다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이 사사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을 다 잊어버리는, 그래서 왜 교회를 다니는지, 왜 기도를 하는지, 왜 우리가 직분을 받아서 이 교회를 그렇게 눈물 흘리며 집보다도 더 많은 시간과 모질을 들이며 지켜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간구하기 때문에, 그의 영광을 바라고 소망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사역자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이 옥토교회를 목숨을 다해 지켜내게 하시고, 하나님 그 나라 하나님의 영광 이룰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이룰 때까지 믿음으로 잘 지켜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오늘 기도 가운데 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